네, 안녕하십니까. 햇반 컵반 삼 종 세트로 함께하겠습니다.
우! 아, 배고파.
와, 정말 배고파요.
<laughs> 배고파.
한 시, 한 시, 한 시.
네.
너무 배고프죠?
아, 진짜 땡 하기를 기다렸어요.
음, 진짜 기다렸어요.
진짜로. 죽을 것 같아요. <laughs>
정말 죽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희처럼 극도의 배고픔을 느끼는 상황에서 시급하게 빨리 바로 지금 먹을 게 필요하다면 무조건 햇반 컵반 선택하시면 됩니다.
네. <laughs> 정말로, 네. 그쵸. 음. 네. 저희 지금 딱 삼 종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, 빨리, 저 근데 인사, 이름 인사 안 드리나요?
네. 네. 네, 송미영이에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인사, 인사 소개해 주세요.
신지연입니다. 아니, 지, 아니, 인사를, 이름을 얘기를 안 하신 것 같아가지고 지금 빨리 뜯고 싶은데, 네.
아, 또 예의 바르게 인사드리세요. 네. 아, 예, 뜯어주십시오.
네.
네.
일단은, 어, 저는 고추장 나물 있는 거 앞에 먼저 다 뜯고요.
음, 네.
하나씩 다 뜯어버릴게요.
맞습니다.
네.
저희 오늘 삼 종은요, 어떤 걸 보여드리냐면, 강된장 보리, 그리고 중화, 마파, 두부, 덮밥, 그리고 고추장, 나물, 비빔밥.
네. 음. 음. 네. 네. 네.
이 삼 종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는데요.
아이고, 아이고. 네.
열두 개를 드려요.
음.
근데 다 똑같은 중화, 마파, 두부만 열두 개 드릴게요. 뭐 고추장, 나물만 열두 개 드릴게요가 아니라 합리적으로 같이 섞어가지고 네 개씩 해서 총 열두 개를 드립니다.
음. 네. 음. 네. 근데 진짜 너무 맛있다고 입소문이 그냥 자자해요, 지금.
음. 자자예요.
근데 지금 안 그래도 저희가 지금 한 시잖아요.
음.
그리고 저희가 스탠바이를 거의 열두 시부터 준비를 해가지고 허기져요.
정말 허기지고요.
너무 지금.
스태프분들은 준비를 하면서 하나씩 다 뜯으셨어요. 너무 맛있게 잘 드시더라고요.
<laughs> 그쵸. 네.
냄새가 그냥 그 고소한 그 비빔밥의 냄새가 진짜 후각을 완전 자극하는 그 삼 종으로 여러분들 찾아뵙습니다.
맞아요. 음. 네. 저희 어떤 거부터 시작을 먼저 돌릴까요?
어떤 거 드시고 싶으세요? 가장 처음으로.
저는 일반적인 비빔밥은 약간 맨 나중에 하고 싶고요.
음.
깐된장 아니면 지금 마파인데, <laughs> 어, 저 깐된장 너무 좋아하는데 마파두부부터 해서 이렇게 한번 시작을 할까요, 우리?
깡된장. <laughs> 어, 어. 음, 음. 네네네.
그러면은 네.
첫 번째는 저희가 마파두부 덮밥부터 할 건데요.
네. 근데 저는 이게 너무 신기했던 게 이게 지금 이렇게 오픈을 해서 밥이 또 나올 줄 알았더니 이게 따로 떨어지더라고요.
네. 이게 진짜 신기하죠. 저도 처음 봤을 때 너무 신기했어요.
이렇게. 그죠? 응.
그러니까 밥이 뭐 따로 뭐 그 안에 들어가 있겠구나.
들어가서, 그죠, 그죠, 그죠.
그게 아니라 진짜 리얼 햇반.
응. 응. 햇반.
햇반이 따로 들어있어요.
이렇게.
네.
그래서 안에 저희 또 수저를 준비하렸더니 왜 급할 때는 왜 그잖아 밖에서 막 배고플 때는 수저 없으면 진짜 미치잖아요.
음. 그럼요. 음.
근데 젓가락은 있어요.
맞아요.
나무 젓가락은.
그러니까요.
근데 얘네 안에는 또 이렇게 미니 수저가 또 들어가 있고 이렇게.
맞아요.
그래서 이 그릇 안에다가 다 넣지 마시고 요 상태에서 정말 배고플 때는 편의점 그냥 밖에서 그냥 딱 뜯어가지고 먹고 싶을 때 있잖아요.
소스까지. 이렇게. 네. 네. 음. 그럼요.
요 상태에서 그냥 약간 오픈, 조금 오픈을 할 거예요.
음.
요 정도 오픈, 컵 밥도 이렇게 햇반도 이렇게 오픈해서 돌리, 돌리고 오겠습니다.
네, 햇반도 살짝 오픈. 네. 네.
한,
진짜 이게, 그러니까 밥을 먹기 위한 준비는 이 안에 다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네. 음.
수저도 이게 진짜 없으면요, 우리 맨날 요구르트 스푼 조그만 걸로 <laughs> 아이스크림 퍼먹고 이런데, 이건 정말 그냥 우리 일반 수저 크기만 한데 조금 짧은 넓은 수저가 들어있어서 밥을 먹기에도 너무 좋고요.
네. 네. 그쵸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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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뭐 많이 이렇게 불편하진 않을 것 같아요.
음, 그쵸.
음. 음.
그래서 이렇게 돌려만 주시면은 바로 빨리.
음. 그리고 우리가 지금 앞에 <laughs> 계란, 계란 후라이를 또 해놓으셨어요.
음. 네, 네.
그, 이거 어떻게 드시려고?
비빔밥에 있다가 제가 넣어가지고.
비빔밥에다가. 아, 이거 그럼 이거 멈춰야 되겠다. 우리 미영 씨 때문에.
아니, 그, 그, 예, 괜찮아요.
<laughs> 미영 씨 때문에.
네네.
아니, 요, 그 다음에 지금 하는 동안 고추장 비빔밥을 좀 보여드릴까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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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요렇게 햇반이 또 똑같이 들어가 있고요.
음, 음,
수저, 그 다음에 안에 고추장하고 비빔밥에 제일 이거 없으면 안 되죠.
네.
참기름.
야, 참기름 들어있구나.
요렇게.
있어야지.
그쵸.
무조건 들어있어야 돼요.
어, 이렇게 있고, 나물이, 나물이 요렇게 있어요.
네. 네. 와, 신기해요. 나물이 있어요, 진짜로.
음. 그러니까 요게 지금 주의하실 점은 저희가 지금 세 가지 종류의 삼 종을 지금 보여드리는 것 중에 유일하게 밥만 돌리시면 되는 거예요.
네. 음.
나머지는 저희가 드리는 그 이제 그쵸, 소스랑 같이 해서 밥을 같이 돌리시면 되는데 얘 절대 돌리지 마세요.
소스랑 같이.
얘 돌리시면 안 돼요.
음, 음.
얘는 돌리지 마시고 밥만, 햇반만.
와, 그러니까 햇반을 돌, 햇반 원래 많이 라면 드실 때도 잘 돌려 먹잖아요.
음, 음. 그쵸, 그쵸.
그 정도 시간이면은 컵반을 그냥 드시는 거예요.
음, 음, 맞아요.
아영님 무궁화 감사드립니다.
어, 자, 요번에는 강된장.
네. 음. 강된장 보리.
어, 저는